어, 아이돌 싫어하는 나로서 아이돌 순위 <laughs> twice? <laughs> 아, twice 몇 등 줄까? 음, 얘네들은 뭐 학창 시절에 많이 들었으니까. 에이티즈 보자. 얼굴 괜찮은 애가 아, 내 스타일이 없네. 십 등. 어, 아이들 I'm 카. 어, 얘네들 노래는 조금 좀 잼민이스러운 느낌이 있어. 르세라핌, 르세라핌 노래 좋아. 어. 노래 좋으니까 삼 등 줄게. 좀 예쁘니까 솔직하게. 스트레이키즈. 음, 보자. 내게 있나? 음. <laughs> 아, 내게 한 명도 없어. 뭐야 얘네들. 아우씨. enhypen. 오. 오, 가운데 약간 내 건데? 음, 가운데 나쁘지 않아서 한 오 등 줄게. txt. 와. 에휴. 블랙핑크. 아, 어, 인정. 블랙핑크. 블랙핑크. 있지. 어, 있지. 예전에 좀 괜찮았는데 요즘에는 좀 관심이 떨어졌지. bts. 아, 얘네들 일 등 줘야 돼? 어, 얘네들 일 등 주고 내가 일 등 위에 있는 걸로.